자, 이제 앞에 화면 볼게요. 같이 한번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면서 제가 이 메모장을 왜 띄워드렸는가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A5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삭제, 생성, 선택. 자, drop database <clears throat> if exist A5 그리고 create database A5 그리고 use A5 한 번에 실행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부서 테이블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상황인데 부서 테이블 dept라고 하는 이름으로 테이블을 만들 때 홍보부서랑 기획부서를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부서를 추가해라 라고 하는 건 column이 아니라 데이터예요. 왜 그런 거냐면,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부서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홍보부서라는 column을 만들고 기획부서라는 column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볼게요. 그럼 여기에 데이터를 어떻게 넣어야 돼요? 뭐 부서 번호라든가 아니면 부서의 생성 날짜라든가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데이터를 넣고 싶으면 여기에 어떻게 넣어야 돼요? 뭐 부서 번호, 생성 일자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면? 근데 애초에 우리는 데이터가 한 줄씩 세트죠. 그럼 지금 뭔가 구조가 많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혹시 느껴지시나요? 우리가 한 줄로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만약에 부서 번호를 홍보, 기획 이렇게 만들어 놨다면 부서 번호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면 뭐 생성일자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럼 애초에 지금 column 타입부터가 문제 아니에요? 번호는 int로 들어갈 거고 날짜는 뭐 datetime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한 column에 두 개의 데이터 타입? 이거 말도 안 되죠? 이런 문제점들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다 보면. 그래서 얘네들은 데이터로 들어갈 애들이고 이 데이터를 담기 위한 column은 네, 적절하게 만들어 주셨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coughs> 부서 번호라고 하는 테이블 하나 만들 거고요. unsigned에 not null까지. 그리고 그냥 문제가 PK에 대한 내용은 딱히 없죠? 그냥 join 테스트니까 이거 PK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auto increment도 줄게요. 그리고 부서명이라고 해서 name이라고 하는 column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얘는 바차 한 20 정도. 그리고 not null 넣어줄게요. 날짜 같은 거를 넣어도 되겠지만 굳이 하지 않고 그냥 이것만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이블 하나 만들고, EMP 사원 테이블이죠. <coughs> Department라고 <coughs> 하는 단어에 줄여서 dept, 그리고 employee라는 단어에 좀 줄여서 imp 이런 식으로 테이블 이름을 만든 건데, 여기에도 사원 번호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ept name, 일단 부서 이름부터 넣죠. Name, 여기는 바차. 이거는 사람의 이름인 거고 사원의 이름, 그리고 dept name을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 사원이 어떤 부서인지 우리가 이렇게 이름으로 지금 넣으라고 일단 해놓은 거였기 때문에 얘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나서 데이터를 추가하겠습니다. Insert into dept에다가 set id는 알아서 증가될 거니까 name만 넣어주죠. 하나 더 만들어서 기획도 넣어줄게요. 그러면 dept 테이블에는 이제 데이터가 두 개가 들어있겠죠. 이런 식으로. <coughs> 그리고 이제 사원 테이블에도 데이터를 좀 넣어줘 볼게요. Name 하나 들어갈 거고, 여기는 홍길동, 그리고 dept name에다가 홍보 부서, 그냥 홍보 이렇게 하겠습니다. 홍보. 여기도 이걸로 하죠. 다시 지웠다가 만들고, 콤마가 빠졌죠? 세 개 만들어 놓고 홍길순 홍보, 그리고 임꺽정 기획이네요. 얘네들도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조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이제부터 문제가 흐름이 쭉 이어지는 건데 <clears throat> 이 회사에 이제 홍보라고 되어 있던 부서 이름을 마케팅으로 변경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부서 테이블에 가서 이 부서 테이블에서 홍보를 마케팅으로 바꿀 수 있겠죠? 여기를 마케팅으로 바꾸는데 조건으로 홍보인 애를 찾아서 바꾼다. 자, 그러면 바꾸는 건 문제가 안 돼요. 바꿨어요. 근데 얘는요? 사원에서는 홍보가 안 바뀌었죠. 근데 이건 당연히 안 바뀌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지금 dept 테이블만 바꿨으니까. 그러면 얘네들을 제대로 관리를 하려면 사원 테이블에서도 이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EMP에서도 deptname이라는 column의 값을 마케팅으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이걸 해주지 않으면 사원들은 제대로 된 부서를 가지고 있지 못하게 될 거니까. 그쵸? 자, 근데 마케팅을 홍보로 또 바꿔야 된대요. <coughs> 뭐 부서 이름이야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이걸 하려고 하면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이거 반대로 또 해야 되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이래야 되지 않나요? 두 개를 해야 실제로 dept에도 잘 바뀔 거고 EMP에도 잘 바뀔 거니까. 그죠? 자, 근데 또 바꿔야 된대요. 예를 들어 상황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한 회사에서 회원 데이터를 관리하는 사람인데 회원 데이터 부서 관련해서 계속해서 변경사항이 생기니까 데이터를 관리할 때마다 여러 개의 데이터를 직접 손으로 바꿔주는 게 너무 귀찮아지는 거죠. 너무 답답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서를 이름이 아닌 번호로 기억할 수 있게 구조를 변경해보자 라고 한 겁니다. 자, 일단은 구조 변경이니까 alter table dept, dept는 그냥 두고 EMP로 가서 EMP 테이블, 사원 테이블에 있는 dept name이라고 하는 column 자체를 dept no라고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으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매번 찾아가서 바꿔줘야 되다 보니까 이런 일을 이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그래서 해결 방법을 찾다가 이제 부서 이름이 아니라 번호로 한번 기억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 add column dept no 그리고 얘는 int, unsigned, not null 이렇게 넣어줄게요. 위치는 따로 건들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dept name이라는 column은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니까 지우는 것도 해주도록 할게요. drop column dept name 이거 두 개 실행시켜주면 이제 <coughs> EMP 테이블에는 더 이상 dept name이라고 하는 결과는 없고요. no만 들어있겠죠? 그럼 상황에 맞게끔 이 no를 변경시켜주면 돼요. 지금 우리 부서가 홍보부서는 1번이고요. 기획부서가 2번이에요. 그럼 이 dept no라고 하는 자리에다가 이거 하나 또 가져옵시다. 여기 dept no라는 자리에다가 상황에 맞게끔 변경을 해준다. update emp set dept no 의 값을 1로, 근데 where id in 1, 2 이러면 두 개 한 번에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2로 얘는 3. 그럼 잘 들어갔죠? 홍보부서가 1번인 거 우리가 이제 테이블 보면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데이터를 넣었어요. 자, 이 상황이면 방금 전에 했던 이런 홍보랑 마케팅을 변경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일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이런 구조로 바뀌었다면 지금 dept 테이블에 홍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마케팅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 만들어놨던 거 홍보인 애를 마케팅으로 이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럼 이제 dept 테이블에는 마케팅으로 들어가 있겠죠? 왜 안 바뀌었어? 아, 이걸 했구나. 얘를 해야죠, 얘를. <coughs> dept에는 이제 마케팅이에요. 자, 사원 테이블에는 부서 번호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아까 전에 1교시 때 처음에 풀었던, 맨 처음에 풀어봤던 문제, join을 활용하는 거, 혹은 join을 활용하지 않고 풀었던 거, 어제 풀었던 거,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본다고 했을 때 사원 테이블을 보고 이 홍길동이라는 사원이 어떤 부서인지 알려면 일단 사원 테이블 봐요. 어, 부서 번호가 1이네? 그럼 부서 테이블 가서 1번은 마케팅이네? 이거죠. 이제 사원 테이블을 건드리지 않아도 되잖아요. 부서명이 바뀌었을 때 부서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만 바꿔주면 사원 테이블은 따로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변하지 않는 값을 우리가 저장하고 있는 거니까.
부서 번호는 애초에 dept 테이블 안에서 PK예요. 그죠? 이 PK 녀석은 바뀔 리가 없잖아요. 고유 식별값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부서명을 변경한다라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도 두 개의 테이블을 다 건드릴 필요 없이 dept라고 하는 테이블에서 이름만 바꿔주면 이 데이터를 사용해서 찾아오는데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면 이제 join도 사용할 수 있겠죠. 이 dept no랑 dept 테이블에 있는 아이디랑 일치하는 애로 join으로 엮어버리면 가능하겠죠? 자, 해볼 겁니다. 네, 이건 상황인데 그냥 이제 데이터를 join해서 보여줘 보자 라고 하는 거예요. select. 자, 일단은 다 가져와 보도록 하죠. From <clears throat> dept 별명을 지워 버릴게요. 그냥. 그 다음에 inner join as inner join emp as e on dept 테이블에 있는 id와 emp 테이블에 있는 dept no라는 column 얘네 둘이 일치하는 걸로 매칭해, 데이터 연결해. 그럼 이제 홍길동이 마케팅이고 홍길순이 마케팅이고 임꺽정이 기획이구나 알 수 있네요. 그쵸? 이렇게 join을 한다면, 그리고 보여줄 때도 필요한 정보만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EMP 테이블에 있는 뭐 name 이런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dept 테이블에 있는 name 이렇게 보여주면 어떤 사원이 어떤 부서인지 그냥 우리가 원하는 대로 볼 수 있잖아요. 그쵸? <coughs> 지금 풀게 되신 이 문제는 이제 join을 활용하는 연습도 할 겸 여러분들이 테이블 구조를, column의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저장해야 하는가에 대한 개념도 같이 배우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흐름상대로 조금 맞게 가보자면 일단 인명록 EMP 테이블을 조회한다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사장님한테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장님이 야, 홍길동이는 무슨 부서야? 홍보부서, 마케팅 부서입니다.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이거 dept 테이블 검색해 보시면 돼요. 그럼 사장님한테 이거 하라고 알려줬어요. 이거 보시고 1번이 마케팅이고 2번이 기획이니까 홍길동은 마케팅입니다. 사장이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야, 이걸 내가 할 게 아니라 네가 해서 줘야지. 네가 해서 정리를 다 해서 줘야지. 이렇게 알려주면 어떡해? 그렇게 혼이 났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흐름은, 여기서부터 나오는 흐름은 제가 join을 설명드릴 때 했던 내용과 동일한 거예요.
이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데이터가 잘못됐죠. 홍보 아니 아, dept 테이블에 두 개의 데이터, EMP 테이블에 세 개의 데이터, 그러니까 합 곱해서 여섯 개의 데이터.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엮어버렸으니까. 왜? 기준이 없으니까. 이러면 이상한 데이터가 이상해진다. 홍길동은 마케팅이면서 기획이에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올바른 join을 해야 된다. 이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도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보여주면 전체가 다 나올 거니까 여기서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게 필요한 데이터만 보자. 그러려면 <coughs> 아까 전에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별명을 붙여서 사원명, 부서명 이런 식으로. 그럼 깔끔하게 최종적인 정리가 되겠죠. 자, 이런 걸 해보는 거였어요. 이제 우리가 join이라고 하는 걸 배울 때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렸었는데 <coughs> 여기 잘 보시면 on절에요. A.key 그리고 B.key 되어 있어요. A와 B가 각각 테이블이라고 했었죠? A.key랑 B.key, 그러니까 A 테이블에 있는 키와 B 테이블에 있는 키를 on절로 조건을 줘야만 이 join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어 라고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실제로 활용한 걸 와서 보면 dept 테이블의 아이디는 키가 맞죠? Dept 테이블에서 이 아이디는 PK였어요. Primary key. 근데 EMP 테이블에서 dept NO는 키예요? EMP 테이블의 키는 ID죠. 그럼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왜 이런 상황이 된 거냐면 우리가 아직 FK를 지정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 foreign key라고 하는 이 녀석도 키잖아요. 어떤 테이블, 그러니까 A랑 B를 테이블을 엮으려고 할 때 A든 B든 둘 중 하나는 PK가 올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 PK를 참조하고 있는 FK가 올 겁니다. 그러면 양쪽 다 키 맞죠? 원래 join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FK를 지정하지 않았지만 FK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보관하면 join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coughs> 자, 그럼 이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수업 페이지 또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정답 방금 전에 푼 거 올려드렸고 문제가 두 개가 나왔는데 얘는 이제 프로그래머스 안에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이거 시간을 좀 드려볼 건데 구글링, 문법은 구글링 해도 돼요. 뭐 insert를 어떻게 쓰더라 이런 거. 근데 문제를 구글링 하지 말라. 이건 뭐냐? 문제 구글링 하면 정답 나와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 정답을 바로 보는 거는 정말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고라는 걸 해야 되는데 정답을 봐버리는 순간 사고는 멈춰요. 근데 이 개발 쪽은 사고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로직을 만들거나 뭔가 기능을 만들려고 할 때 이 사고력이 되게 큰 역할을 해요. 근데 공부하는 단계에서 이 사고력을 막아버리는 행위를 해버리면 실력이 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정답을 바로 보면 그 정답만 생각하게 돼요. 다른 방법이 무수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러 열린 생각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대로 정답을 먼저 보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좀 극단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실제로 그랬었거든요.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주일 이상 고민해 봤어요. 그래도 안 돼? 그럼 그때 정답 보세요. 그 정도로 계속해서 뭔가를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 사고력을 키우는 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개발 일을 할 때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공부할 때 그런 걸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절대로 검색하지 마시고 이 두 문제 풀어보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네, 로그인을 해야 실행 같은 걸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래머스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시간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를 한번 같이 해볼 거고 <clears throat> 일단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잘 해야 돼요. 내가 그래서 보여줘야 되는 게 뭔지, 그리고 이걸 보여주기 위해 사용해야 되는 게 뭔지 이런 식으로. 자, 일단 도서에 대한 북이라는 테이블이 있고요. 권한에 대한 author라고 하는 테이블이 두 개가 있대요. 두 테이블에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여기 있죠. 경제 카테고리에 속하는 도서들의 도서 아이디와 저자명, 출판일, 리스트를 출력하는 SQL문을 작성해라. 그리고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라 라고 하고 있네요. 그럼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건 뭐예요? 도서 아이디와 저자명 그리고 출판일이에요. 근데 이 데이터들은 두 테이블로 나눠져 있겠죠. 그렇죠? 저자명은 여기 있잖아요. 근데 북 아이디는 여기 있고 출판일은 여기 있어요. 그럼 이 두 테이블을 엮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select. 이거는 소문자로 써도 여기는 다 인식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소문자로 쓰겠습니다. select. 일단 우리가 <coughs> 조회해야 되는 거 북 아이디 그리고 저자명 그리고 출판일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을 써야 돼요. 근데 한 테이블에서 못 가져오니까 join을 써야만 한다. join 할 때 별명 바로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냥 별명 안 지어도 뭐라고는 안 할 텐데 이렇게 해놓고 column 명시 확실하게 해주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on절 <clears throat> 뭐를 기준으로 이 두 테이블을 엮어야 돼요, 지금 현재? 이거 아닌가요? 이 id라는 값과 이 id라는 값이 일치를 해야 저자명을 제대로 가져올 수 있을 거잖아요. 그쵸? 기준은 B 점 얘랑 A 점 얘가 일치를 해야 된다. 자, 그럼 join의 결과로 어떤 데이터가 나올 건데 이거 타이핑 하면서 중간중간 실행 가능합니다. 코드 실행하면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이 데이터는 우리가 뭐 <coughs> 어떻게 되어 있나 구조를 다 볼 수는 없어요. 근데 간단하게 확인은 가능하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이런 결과가 이제 나오는구나. 저자명이 잘 나오네. 책에 1, 2, 3, 4, 5, 6, 7이라고 하는 책에 따라서 저자명이 잘 나왔다. 그러면 이제 경제 카테고리를 생각할 수 있겠네요. 왜요? 경제라고 하는 카테고리는 book 테이블에 들어있으니까 b 카테고리 이 값이 경제여야 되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실행하면 이제 경제 카테고리에 관련된 애들만 나올 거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렬해야 돼요. 출판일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을 해라. order by. 출판일은 이 column이 가지고 있으니까 b published date 넣어주고 오름차순이네요. 그럼 ASC. 근데 오름차순은 ASC는 생략해도 가능하죠? 그럼 여기까지. 그리고 코드를 실행해 보면 정렬까지 돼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제출을 누르면 이거 틀렸다고 합니다. 맞는 거 아닌가? 근데 틀렸다 그래요. 왜 틀렸다고 하냐면 이제 정답 예시가 밑에 나오는데 이 예시를 보면 날짜 데이터가 시분초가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양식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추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아니다, 여기서 보여드려야겠다. 지금 여기는 reg date가 없죠. A2로 가서 <clears throat> 여기에는 들어있으니까. 자, 날짜 데이터를 출력할 때 우리가 이런 거 할 수 있거든요. 이 column을 출력할 때 데이터가 아니잖아. 데이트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연월일만 나와요. 근데 이 데이트라는 함수가 여기서는 안 먹어요. 이거는 왜 안 먹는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걸 쓰면은 안 돼요. 얘는 정답 인정을 안 해줍니다. 분명 연월일로 잘 끊어졌을 텐데 여기서 사용되는 거 우리가 눈으로 봤는데 얘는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끊어야 되는데 방식은 많아요. 뭐 substr 사용해서 끊어도 되고, 근데 그것도 정답을 인정을 해줄라나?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아니면은 애초에 포맷을 정하는 것도 있어요. 포맷이라고 하는 건 양식인데 데이트, 날짜의 양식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름은 date_format이라고 하는 함수예요. 자, 이것도 여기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겨먹은 함수인데 얘는 일단 내가 <clears throat> 포맷, 양식을 바꾸고 싶은, 형식을 바꾸고 싶은 날짜 데이터를 첫 번째 인자 이렇게 놓고요. 그 뒤에는 내가 어떤 모양으로 바꿀지에 대해서 명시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이 %d가 뭐고 %m이 뭐고 이런 거는 이 함수를 검색해 보시면 이 함수에서 쓸 수 있는 이런 값들이 다 나와요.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연도 네 자리 잘 나왔고 달은 영어로 나왔죠. 날짜는 잘 나왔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가려면 <clears throat> 영어로 나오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내가 형식을 정하냐에 따라서 원하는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저걸 사용해 주면 돼요. 연도는 풀로 다 4개 다 나오게, 그리고 이렇게 얘네도 줄 정리를 좀 해주자면 이런 느낌. 그러면 실행했을 때 결과 잘 잘려 나오죠? 그리고 이걸 제출하면 이건 이제 정답이라고 해요. substr 한번 해볼까요? 얘를 끊을 건데 지금 연월일 시분초가 들어있는 거니까 1, 2, 3, 4, 5, 6, 7, 8, 9, 10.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나오긴 나왔어요. 원하는 대로 나오긴 나왔는데 얘도 정답 인정을 해주네요. <clears throat> 근데 데이트 함수는 왜 인정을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date underbar format이라고 하는 함수가 하나 있었고 substr, 우리가 배웠던 문자열 자르기 이런 거 사용해서 가능하다. 두 번째 문제는 제가 따로 풀어드리진 않을 건데 얘는 애초에 문제가 상품별 오프라인 매출 구하기예요. 뭐뭐별 그룹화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집계 함수도 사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일 거고요. 아마도 조인이라고 하는 기능까지도 섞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쭉 많이 풀어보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 코딩 테스트 연습에 MySQL 골라서 문제 보면 되게 많잖아요. 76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를 웬만하면 다 풀어보시는 게 좋아요. 낮은 난이도부터 점점 높은 난이도까지. 처음에는 되게 쉬울 겁니다. 근데 난이도가 높아지다 보면 슬슬 이제 어려워지는 애들도 나올 거예요. 이게 막 4레벨 같은 거 이런 거. 근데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여기도 있으니까 제가 제공해드리는 문제 말고도 풀어볼 문제가 되게 많으니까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